함수의 최대 최소 개념을 493번 문제를 풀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. 이 함수 fx에서 최대 최소를 구하려면은 첫 번째로는 열린 구간 1,3에서 fx의 극값을 구해야 합니다. Fx의 극값은 도함수 fx의 근을 fx에 대입한 값이기 때문에 도함수 fx의 근을 먼저 구해보겠습니다. 도함수 fx는 도함수 fx의 근은 1과 2입니다. 이 도함수의 근을 이제 fx에 대입을 하면은 이것이 fx의 극값이 됩니다. 이제 두 번째로 주어진 이 닫힌 구간 1,3에서의 함수값을 극값과 비교해야 합니다. 이 주어진 구간 양극 값을 fx에 넣어서 이 아까의 극값과 비교해 보겠습니다. 이것이 주어진 구간에서 양극 값을 fx에 넣은 값입니다. 이것을 아까 구한 극값과 비교했을 때 fx에다가 3을 넣었을 때 3으로 가장 크고요. 그리고 fx에 2를 넣었을 때 마이너스 2로 가장 작습니다. 그러므로 fx의 최대값은 3이고요. 그리고 fx의 최소값은 마이너스 2입니다.